땅바닥에 있는 거를 쌀을 백 킬로그램를 주운 것 같아. 이제는 요걸로 내려서 조금씩만 모아 놓으려고. 나중에 지푸라기를 쓸 일이 있거든. 아, 수고했다. 원래는 오만 원 주고 오 분만 도와줘 달라고 그랬더니 한 분이 더 오셨더라고. 외국인. 어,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. 그래서 그냥 그 옆 사람도 맞아 한 오만 원 드렸지. 내가 나머진 비면 되는데 낫으로 가서 그걸 배우시더라고. 너무 감사해서 나중에 여기 평택호에서 카이트 타는데 낚시하러 자주 오시더라고. 낚시하러 오시거나 그럴 때 카이트 전동포일 무료로 가르쳐 드리겠다 그랬어. 언젠간 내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 것이라고 연락 달라 했지. 중립. 이번엔 중간. 이제 지푸라기를 요 낫으로 조금씩만 전진해서 이게 막 빨려 들어오면 엉킬 수 있으니까 조금만 해보고 그냥 모아만 놓으려고. 모아만. 내일 비 오거든. 훌륭히 잘 끝냈다. 씨. 이제 요쪽에 그 봉고 쓰리 전기가 생산되거든. 서치라이트 이백 와트짜리 두 개 비추면 여기가 전체가 환하게 비쳐. 쌀이 모아져 있는 데가 있어. 그럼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일 수가 있는 거지. 근데 이걸로 밟아버리면 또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여기만 조금만 걷어보고 나머지는 그렇게 해봐야지. 내일 비 오니까.